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성공은 실력인가 운인가? 정답은 늘 그 둘의 적절한 배합인데요. 한 유명 제약회사에 일합니다. 어느 날 반창고를 붙였다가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는 항의를 받고 그럼 이걸 한번 써보시라고 작은 캔에 하얀 파우더를 담아서 보냈는데 그것이 초히트 상품 베이비 파우더가 됐고요. 직원의 아내가 칼질을 하다 자꾸 손을 베이자 외과용 테이프에 거즈를 붙여서 써봤는데 그것이 훗날 또 다른 대박 상품 일회용 밴드가 되죠. 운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뭔가 해보는 성의, 이게 필수 같네요.